안녕하세요. 영월군체육회 테니스 지도자 최지혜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테니스 그립을 잡는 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테니스 그립은 팔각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순서를 매기자면 위에서부터 1번, 옆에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이렇게 팔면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검지손가락이 2번에 놓고 그립을 잡았을 때에는 컨티넨탈 그립이 됩니다. 검지손가락이 3번을 잡았을 때에는 이스턴 포핸드 그립이 됩니다. 검지손가락이 4번을 잡았을 때에는 세미 웨스턴 그립이 됩니다. 검지손가락이 5번을 잡았을 때에는 웨스턴 그립이 됩니다. 이렇게 테니스 라켓 그립은 이스턴 그립, 세미 웨스턴 그립, 웨스턴 그립, 컨티넨탈 그립이 있습니다. 이스턴 그립은 포핸드 칠 때 잡는 그립이고, 세미 웨스턴과 웨스턴 그립은 백핸드 칠 때 잡는 그립이고, 컨티넨탈 그립은 발리나 스매싱 할 때 잡는 그립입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테니스 그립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